<laughs> 아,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오늘 안 울 것 같았는데 결국엔 눈물이 났네요. <laughs> 마지막 애들도 <laughs> 이렇게까지 이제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이게 삼 년 만에 무대를 밟다 보니까 아 <clears throat> 정말 저 나오면서 다리가 풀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laughs> 아, 진짜 이, 시간이 너무 훅 간 것 같은데 오늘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또 뿐만 아니라 이렇게 또 오실 분들도 그렇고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눈물이 안 날 수가 없었어요. 제가 <laughs> 복받쳐놔가지고 그 마지막 장면부터 약간 올라왔는데 저의 상대 배역 친구가, 상대 배역 친한 동생이, 원래 그 친구가 많이 울었었는데 저 때문에 <laughs> 제가 감정을 대신 먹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INFINITE 여러분들 덕분에 또 오늘 공연 건강하고 무사히 잘 마칠 수 있.
지금 들리나? 들리시나요?
어, 들려.
아, 들려요, 이제? <laughs> 저 그럼 제가 어디까지 얘기한 걸 들으신 거지? <laughs> 그 소감 얘기했는데 이 소감을 아까 느낌과 지금 또 다르게 얘기할 것 같긴 한데, 어, 하... 어디까지 얘기했죠? 제가 <laughs> 어디, 어디까지? <laughs> 예, 오늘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아, 다, 어, 왜 안 들려지? 내가, 제, 제가 잘못 눌렀나봐요, 뭔가를.
아, 여배우 감정을 제가 먹은 것 같아요까지 나온 겁니다.
예. 여, 아, 예, 제가 감정을 대신, 예, 추스린 것 같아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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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대신, 음, 누른 것 같아서, 어쨌든 오늘, 그, 인스피릿 여러분들 덕분에 저 울었냐고요? 아니, 울지 않았어요. 울진 않았고 감정을 교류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삼 년 만에 선 무대를 너무 기분 좋게 완료했고요. 뭐 뿐만 아니라 하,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신 저희 빅보스 엔터테인먼트 <laughs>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저를 기다려주신 우리 INFINITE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장뿌행 아닙니다. <laughs> 아, 네, 그래서 또 여러분들과 함께 교감할 수 있는 자리가 생긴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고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오늘 그간의 연습과 이 담아둔 모든 것들을 쏟아낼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알았어. 음, 너무 <laughs> 좀, 좀 잠기긴 했나요? 목소리가? 네. 하... 어쨌든 제가 아까 뒤에도 얘기했는데 제가 라이브를 켜게 된 것이 오랜만에 무대에 선 것도 그렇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만난 것도 그렇고 너무 기분 좋기도 해서 네. 얼른 여러분들께 피드백을 빨리 드리고 싶었어요. 하다 보니까 <laughs> 아, 이거 귀엽다. 마 내가 때문에 못 뜨고 어, 이게 조명이 좀 아쉽긴 하지만 어 지금 어 <laughs> 아니, 그러다가 매니저님 손 나가실 것 같은데요.
아니, 저 괜찮습니다. 저 조명만 좋다면 저는.
지금 어떻게 해주시냐면은 이렇게 해주시고 계세요.
네, 아, 세빈이 잘 있고요. 네. 이 박도경이라는 역할로 인해서 제가 사회에 다시 나온 장동우로서의 그 융화가 잘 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박도경이라는 역할 이후로 또 앞으로 향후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또 오이형으로서 뭐 저도 사람인지라 그때그때 감정에 또 따라 다르겠고 또 다른 캐스트분이랑 만났을 때도 또 다르겠죠. 예, 스케줄표에 또 친구들과 어떤 어떻게 그날 따라서 나오는 또 연기와 서로 주고받는 감정에 여러분들도 음, 잘 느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첫 공하는데 많은 분들이 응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일을 기깔나게 잘하신다요? <laughs> 매니저님. 네. 저는 진짜 너무 건강하고요. 이제 다시 다음 주부터 또 운동 들어가는데 아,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과 즐겁게 웃으려면은 저는 더욱더 즐겁게 연습을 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제 늦은 시간에 말씀드리고 싶어서 잔 건강 아, 느낌이 있었죠. 오늘, 오늘 애드립에 좀 여-, 여러 가지 좀 들어있었죠. 예. 이제 한태진 하신 이제 분이 <laughs> 맑음이라고 또 해주셔가지고 저는 같은 역할을 하시는 분들 말고도 여기 모든 분들이랑 많이 그래도 좀 그 친해져가지고 공연 자체의 그 퀄리티가 높아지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작품 선택을 해준 그 저랑 이제 매니저님이랑 같이 이제 대화를 했었을 때 이 작품을 딱 커넥이 됐던 게 너무 감사드렸고, 그리고 이거를 시작함에 있어서 많이 격려를 해준 성규 형 감사드리고, 우현이가 예, 날다 오라고 한 것도 너무 고맙고, 성종이는 아마 제일 먼저 응원을 와주겠다고 얘기를 했고, 성렬이도 마찬가지로 이제 응원을 해주고, 우리 엘은 여섯 시인가? 일곱 시 이후로 뭐 간간히 나타나가지고 응원해주고 이런 끈끈한 우정도 너무 보고 좋습니다. 뭐 뿐만 아니라 저희 가족분들은 이미 저희 어머니부터 프로필 사진이 제 사진이어서 <laughs> 오빠 부산 공연 계획은 없나요? 하셨는데 부산 가고 싶네요. 공연 재밌을 것 같은데 누군가 해주시길. <laughs> 네. 여러분들도 예, 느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근데 팔 괜찮으세요 진짜로?
저요?
<laughs> 거의 벌 서는 수준으로 지금 나한테.
아니, 아니, 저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요, 이 십 년, 십사 년 멤버 이 활동 수, 횟수만 쳐도 지금 십사 년째인데 잘 만난 것, 사실 멤버들을 제일 잘 만났죠. 예. 의리, 의리, 의리. 그리고 요즘 그래도 아직 이 시국이 온전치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길 바라고요. 또 오해영 느낌 있게 <laughs> 잘 계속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나도 오빠들을 잘 만났지라고 하는데 저희가 인피니트 잘 만났죠. 곧 공육공구인데 인피밤 안에 어? 지금이 몇 월이죠? 지금이 삼월이니까 아마 하지 않을까. 거의 뭐 일 년 중 행사 아닙니까? 어떻게든 해야죠. 뭘, 뭘, 뭘 어떻게 해서든 해야죠. 예, 어, 저희, 저희 같이 하는 분들 더 다 알아요. 손호영 선배님도 그렇고, 뭐, 전부 다, 예, 나인, 나인이 친구, 재현이도 그렇고, 현우 형, 어디부터 얘기를 해야 될까요? 레이나 누나, 양서윤 배우, 기라온 배우, 허선미 배우, 김현진 배우, 신증우 배우, 심현, 심진혁 배우, 손지현 배우. 하나 둘 삼, 하나 둘 삼, 하나 둘, 하나 둘 삼, 하나 둘, 다, 예, 전부 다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편하게 연기가 나오지 않았나 싶고요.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laughs> 하, 여러분들 늦은 시간까지 저의 그 피드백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아, 우리 한숙 연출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아니, 수상소감처럼 됐는데 갑자기. <laughs> 경영 안무 감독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상우 음악 감독님도 <laughs> 감사드리고, 다 나오겠다 이거 진짜 이러다. 소영 제작 피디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네. 저는 커피를 못 마셔요. 저는 카페인이 안 맞는 건 아닌데 맛이 없어서 못 마셔요. 마실 수 있는데 몸에 안 맞아서 안 마셔요. 아니, 아니, 아니 맞긴 맞는데 맛이 없어서 안 마셔요. 아, 무슨 말이야. 아, 예, 어, 뭐, 아, 아, 예. 어쨌든 잘 안 마셔요. 예. 수상수거. 조금 피드백이었었어가지고, 예, 이런 얘기를 하게 되네요. 상 받은 건 아닌데 <laughs> 어쩌다 보니까 얘기를 하다 보니 이렇게 됐네요. 아, 진짜 만간에 여러분들도 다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고, 또 엘 친구가 얼른 나와서 INFINITE 단체가 모이는 그날까지도 또 건강했으면 좋겠고, 저희 회사가 좋은 점이 딱 그거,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희 INFINITE 뭐 우연이가 팬미팅이에요, 뭐 누가 뭐 해요 이래 하면은 성렬이 그거 밀, 밀리기 전에도 예, 동우 씨 다녀오세요. 이게 너무 좋아요. 저는 저희 회사에 그 러프함, 예, 다녀오세요. <laughs> 약간 어디 놀다 와라 약간 그런 <laughs> 느낌이시긴 한데, 네, 그죠, 그죠. 단체도 해야죠. 저희 제가 정말 제일 하고 싶은 노래는 Tell Me 하고 싶습니다. Tell Me. Tell Me 노래를 부르고 싶어요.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Tell Me를 정말 너무 하고 싶고, 그 무대에 올라갈 때 저번처럼 우연이가 얘기한 것처럼 의상 또 맞춰가지고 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음. 그리고 제가 오늘도 느꼈지만 또 오영의 그 의상들은 제가 뮤지컬 끝나고 그 의상들 전부 다 달라고 하고 싶어요. <laughs> 그 정도로 저한테 너무 잘 맞게 해주셔가지고, 예, 이 오영 의상 그 보시고 계시다면은 제 의상 끝나고 나서 전해주시면 제가 인증이라도. <laughs> 예, 그리고 간접 체험을 너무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된다면은 턱시도를 그렇게 입을까? 뭐 이런 경험도 뭐 느껴보고, 뭐 또 오영을 드라마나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뮤지컬에서 한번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제가 더 말하면은 뭔가 스포일러가 될 것 같아서 이미 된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네, 아, 너무, 너무 많이 말했다. 잠시만요. 네, <laughs> 뭐야, 누나, 누나 왜 보고 있대? 뭐야.
제 둘째가 갑자기 작은 거가 막, 어허. 네, 여러분들 궁금한 점이 많으시겠지만 저희 공연장에서 혹은 또 다른 another, another 매체에서 한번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야, 네, 제가, 예. 어, 작은 거 왜? 전해달라고? 그러니까 뭐? 뭘 전해달라는 거지? 한 걸음. 아, 어머니 저도 사랑해요. 어때 여러분, 아, 자, 늦은 시간까지 너무 잡아둔 것 같은데, 네, 저도 곧 도착해서 이제 슬슬 메이크업을 지우고 뭐 이렇게 좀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오셔서 언젠가 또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어, 아! 아, 이것도 언젠가 말씀드릴 건데, 제가 현재 숙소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 오해영 뮤지컬을 시작하면서, 예, 숙소 생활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숙소로 가서 아마 뭐 메이크업도 지우고 뭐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곧 있으면 이제 열한 시, 아, 열, 아, 열 시 반이구나. 열 시 이십칠 분이니까, 아니, 열한 시 반이 돼가니까. 예. 언젠가 또 보여, 그 숙소를 또 보여드린 날이 생길 것 같습니다. 무대에서 자주 보다고 하셨는데, 네. 내일도 이제 뮤지컬을 또 하게 될 것 같은데, 예, 여러분들과 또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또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오픈은 그 다음에 한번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어쨌든 여러분, 오늘 또 오행을 봐주러 와주신 INFINITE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응원해주신 인스피릿도 너무 감사드리고, 뿐만 아니라 같이 교감해주고 응원해주고 기다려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좀 많이 벅차 올라서 목소리가 좀 바뀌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께 꼭 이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의 명언을 주고 가라는데, 오늘의 명언, 오늘의 명언? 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또 오해영 뮤지컬 노래 중에서 그런 가사가 좀 있네요. 어쩌면 나 그대를 기다려온 것만 같아. 저는 삼 년 기다렸습니다. 예. <laughs> 어쨌든 여러분, 예, 명언이라기 하기엔 좀 애매하지만 그래도 직설적인 게 가끔은 또 좋지 않나. 예. 울 땐 울자. 오, 오, 좋은데? 이번 아까부터 아까 뭐라고 했었지? 마 늦었다면이라고 했나? 어쨌든 감사합니다. 여러분 푹 주무시고 오늘 또 오해영 뮤지컬 소감을 얘기하다가 여러 얘기를 많이 했네요. 네. 그래서 좋은 무대에서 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푹 주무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laughs> 벌써 외우신 분들이 있네, 노래를. <laughs> 그러면은 저는 내일 또 찾아뵐 수 있다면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Good night. Bye bye. 네, 잘 자요.